마리아 테레지아에게 오스트리아는 단순한 나라가 아니었다. 그녀의 아이였다.
폐하, 오스트리아는 점점 뒤처지고 있습니다.
경제는 약하고 학교는 낡았으며 부정부패가 만연합니다.
어머니는 아픈 아이를 외면하지 않는다. 오스트리아는 변화해야 한다. 그리고 내가 그 변화를 이끌 것이다.
그녀는 학교를 세웠고 법을 바꾸었으며 군대를 강화하고 경제를 성장시켰다. 그녀는 오스트리아를 완전히 변화시켰다. 어머니는 아이를 보호한다. 하지만 왕이면서 어머니라면?
파리는 정말 아름다워요. 드레스와 보석, 멋진 무도회 모든 것이 꿈만 같아요. 사람들은 저를 사랑한답니다. 저는 너무 행복해요.
마리 앙투아네트는 이제 프랑스의 여왕이었다. 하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흔들렸다.
내 사랑하는 딸아, 여왕은 아름다움으로 사랑받는 것이 아니다. 여왕은 지혜로 존경받는 것이다. 여왕은 보석으로 통치하는 것이 아니다. 여왕은 마음으로 다스리는 것이다. 프랑스는 무대가 아니다. 그러니 여왕처럼 행동하거라.
그녀는 프랑스를 바꿀 수 없었다. 운명을 막을 수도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어머니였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더 이상 어린 소녀가 아니었다. 그녀는 낯선 땅에서 여왕이 되어야 했다.